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애청자분들에게 빌라 얘기를 조금 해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빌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 앞으로 임대를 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바로 역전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증보험으로 인해서 역전세가 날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그 방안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화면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역전세 우려 심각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기사 내용 머릿말을 한번 보면은 아파트는 역전세 무풍지대 수요 확대 속 전국 전세가 상승하고 있다, 이런 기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래는 조금 미흡할지라도 이런 전세죠. 전세 같은 경우는 상승기에 접어들었다, 이런 뉴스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어떻게 모은 일억인데 봉천동 빌라촌에서 팔십억 전세 사기 또 터졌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전까지는 전세 사기로 인해서 계속해서 전세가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빌라의 경우죠. 그런데 어느 정도 주춤하면서 다시 전세가가 살아나나 이런 시기가 왔었는데 전세 사기가 또 터졌습니다. 팔십억이라는 전세 사기가 또 터지면서 빌라 전세 이슈가 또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아파트는 살아나고 있지만 이런 빌라죠. 빌라 같은 경우는 오히려 또 전세가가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는 살아나고 있지만 빌라 역전세 심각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두 번째 항목을 좀 토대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은 전세 사기로 인해서 보증보험 가입자 수가 크게 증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은 보증보험 가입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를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그래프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정말 가입자 수가 크게, 정말 크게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보증보험 가입자 수가 전세 사기로 인해서 굉장히 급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바로 공시가격이죠. 공시가격 백이십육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아파트죠. 아파트가 보증보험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바로 케이비죠. 케이비 시세로, 케이비 시세로 보증보험을 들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육억이다. 그러면 케이비 시세가 실거래가로 거의 비슷하게 육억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전세를 맞추기가 굉장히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증보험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떨어질 우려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빌라죠. 빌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로 공시가격이죠. 공시가격의 백이십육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까요? 우리가 수도권에 육억짜리 빌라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억짜리 빌라의 전세를 뭐 예를 들어서 삼억에 맞췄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백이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몇 프로였죠? 바로 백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공시가격의 백오십 퍼센트의 보증보험을 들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세를 삼억 원에 맞췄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백오십 퍼센트였던 게 백이십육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그러면 전세가 어떻게 되겠죠? 전세 가격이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어쩔 수 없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 보증보험을 거의 대부분 임차인들이 들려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세 금액을 낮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파트는 케이비 시세로 하고 있지만 빌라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형평성에 어긋나고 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역전세가 어쩔 수 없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항목이 또 있습니다. 어떤 것일까요? 바로 주택임대사업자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경우는 보증보험 가입이 의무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첫 얘기가 나왔고 요번에 다시 한번 주택임대사업자 보증보험 의무 가입이 강화가 됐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주임사, 주임사 가입 항목을 보게 되면 사만 칠천 건이 넘어갔었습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수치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 이천십구 년도부터 정말 가파르게 상승이 되면서 이천이십일 년도는 지금 사십칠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임대사업자 가입자 수가 엄청나게 늘어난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봤을 때 일 주택자죠. 이십팔만 명입니다. 이 수치 안에 이십팔만 명이 일 주택만 등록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이십만이죠. 나머지 이십만이 다 주택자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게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십만입니다. 이십만. 이십만 명이 어떻게 된다? 역전세가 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역전세. 이십만 명의 역전세가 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가격으로만 봤을 때에도 정말 몇천억의 임차 보증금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몇천억이라는 수치가 올해 안에 지금 필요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주택임대사업자 갖고 계신 분들, 일 주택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주택, 일 주택, 이 주택, 삼 주택, 사 주택 이렇게 다주택자로 갖고 계신 분들이 한 채, 한 채당 거의 삼천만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삼천에서 거의 사천 가까이 한 채당. 그러면은 네 채, 다섯 채, 열 채 갖고 계신 분들은 몇 억씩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자금을 못 마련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경매에 바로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입장에선 돈을 받아야 되는데 돈을 못 받아. 그러면 당연히 경매로 넘겨서 돈을 받을 수가 있게끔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매에 넘어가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임대인분들 돌파구는 있습니다. 어떤 돌파구일까요? 바로 생활안정자금 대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부에서 정책을 내놨는데 이 생활안정자금 대출 안에 바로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을 정부가 펼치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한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도 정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 친구가 얼마 전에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어, 왜 돈을 빌려달라고 해? 전세보증금 돌려줘야 되는데 돈이 모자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요것을 알려줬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이 정부에서 현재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알아보고 반환 대출을 받아서 임차인에게 돈을 줘라 알려줘서 친구가 이 대출을 활용을 했었습니다. 전세자금 반환 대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은 역전세 반환 대출 규제 완화 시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당장 후속 세입자가 없는 경우 등도 지원하여 세입자의 원활한 퇴거를 폭넓게 지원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계부채 증가, 후속 세입자 전세금 미반환 등 위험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다양한 보완장치가 마련이 됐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삼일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일 년 동안 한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칠월 달까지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전세가 만기가 되신 분들이죠. 근데 보증금을 줘야 되는데 돈이 모자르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대출을 활용을 하셔서 임차인에게 전세 금액을 반환해드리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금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집주인분들이죠. 집주인분들, 개인 임대사업자, 이제 주택 형태, 아파트, 연립 다세대 주택, 주거형 오피스텔 등 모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개인 디에스알이죠. 개인 디에스알 적용해서 제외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디에스알 때문에 대출을 못 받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왜 못 받을까요? 그만큼 내가 대출을 받은 항목, 모든 항목을 통틀어서 제외하고 향후 나머지 소득에 따라서 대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대출을 그전까지 많이 받았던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는 대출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디에스알 적용을 미적용 받는다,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만 적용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디티아이 같은 경우는 담보대출이죠. 주택담보대출 플러스에서 이자만 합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의 경우는 알티아이, 임대사업자로 인한 소득 여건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디에스알 적용 미적용된다, 요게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항목을 보시면은 지금 대출 금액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세금 차액 지원이 원칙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어, 전세가 삼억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세 금액이 이억 칠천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모자란 금액이 얼마죠? 바로 삼천이죠. 이 삼천에 대해서 차액만 지원하는 게 원칙이다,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액 지원이 원칙이고, 그리고 필요시 전세금 전액을 대출해준다. 삼천, 삼천의 차액만 지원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런데 여기 전액 대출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임대인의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 뭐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이거 대출을 활용을 하면은 반환보증보험을 무조건 필히 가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대출 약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세 가지로 좀 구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후속 세입자가 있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임차인을 맞춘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따라서 이것처럼 이것처럼 차익, 차익이 발생이 돼서 모자란 금액, 모자란 금액만 대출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당장 후속 세입자가 없는 경우 일 년 내 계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속 세입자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럼 전액 대출을 받아야 되겠죠. 자가 거주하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이거죠. 임차인을 내보내고 내가 그 주택에 실제 실거주 하시는 분들, 이렇게 세 가지 항목으로 구분이 된다. 이런 분들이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공통 약정이 있습니다. 공통된 항목을 한번 보게 되면 전세금 반환 목적의 타 용도로 사용이 금지된다. 당연한 말이겠죠. 그 다음에 자력으로 전세금 반환 불가, 그 다음에 반환 대출 기간 동안 신규 주택 구입 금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공통된 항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별 약정을 보시게 되면 세입자 보호 조치 의무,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뭐 반환 보증보험 무조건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항목들, 요게 이제 임차인 보호 조치 의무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두 번째 항목을 보게 되면은 다음 세입자가 없는 경우죠. 보시면은 세입자의 보호조치 의무 똑같이 들어가고요. 대출 실행 후 일 년 내에 임대차 계약서 체결 및 체결 시 일 개월 내에 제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속 세입자의 전세 금액으로 대출 상환 및 근저당 감액 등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런 겁니다. 세입자가 없어서 전액, 이제 임차 보증금을 전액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일 년 내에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세입자가 들어온 임차 금액이 있죠. 그 보증 금액을 바로 대출을 상환해라, 이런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가 거주하는 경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 개월 내에 해당 주택에 전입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최소 이 년간 실거주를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내용입니다. 간단한 내용이지만 이것을 모르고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역전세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항목들을 잘 보시고 대출을 활용하셔서 역전세가 나더라도 임차 보증금을 제때 돌려줄 수 있는 임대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출을 받는 분들, 소득이 있어서 대출을 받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대출을 못 받는 분들도 있겠죠. 정말 돈을 마련해서 임차인에게 돈을 주고 싶은데도 어쩔 수 없이 보증금 마련이 힘들어서 정말로 임차인에게 돈을 못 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현실적인 방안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항목, 정말 최악의 상황, 돈을 주고 싶은데 못 주는 정말 최악의 상황일 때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봤을 때 임차인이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임차인을 받죠. 그전 임차인이죠. 그전 임차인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돈을 줄 수가 없는 상황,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출을 받고 싶은데 대출을 받을 수도 없어. 지인, 부모님, 친구들 다 동원했는데 돈을 마련을 못했다. 근데 임차인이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 그러면 임차인한테 미리 얘기를 해야 됩니다. 미리 양해를 구해서 어, 지금 내가 세입자를 구하고 있지만 세입자가 안 구해진다. 근데 추가적으로 돈을 더 마련을 해서 보증금을 주고 싶은데 마련을 할 수가 없다. 근데 보니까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으시네요. 그렇다면 보증보험으로 우선 받으시고 임차인이 들어왔을 때 그때 추가적인 나머지 금액을 상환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 임차인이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못 주는 게 아니죠. 정말 다행스럽게도 임차인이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 그나마 나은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주고 싶은데 못 준다. 그러면은 월 이자죠. 임차 보증금에 대해서 월 이자 플러스 차익과 원금을 임차인한테 나월 납입으로 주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전 금액이 삼억이었습니다. 전세 금액이 삼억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이십육 퍼센트죠. 백이십육 퍼센트를 적용을 하니까 이억 칠천에 전세가 맞춰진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차익이 얼마죠? 삼천이죠. 이 삼천에 대해서는 이 임차인한테 어떻게? 월 이자죠. 월 이자 플러스 차익 플러스 원금, 삼천에 대한 원금을 월 납입으로 반환을 해주겠다. 이렇게 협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해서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고가의 명품 선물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 금액을 마련을 해서 월 납입으로 주겠다. 근데 지금 당장 이 삼천이라는 돈을 한 번에 줄 수는 없으니 좀 양해 좀 해달라. 이렇게 대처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모자란 금액은 월 납입으로 상환을 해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계약 유지가 가장 좋지만 안 될 경우, 이런 경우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입니다. 임차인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임차인을 설득을 해가지고 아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이 년 더 계약 연장을 해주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설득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안 됐다. 그러면은 임차인이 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임차인은 나간대. 근데 나는 돌려줄 돈이 없어. 그러면은 어떻게? 바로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해라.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 말 그대로 이겁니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등기 안에 임차권 등기가 설정이 되는 겁니다. 내가 보증금을 받을 돈이 있다라고 등기에 명시를 하는 겁니다. 등기에 명시가 되기 때문에 다음 임차인을 구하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하지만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가 있는 우선 변제권을 먼저 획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임차인에게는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서 퇴거를 해라. 그리고 나서 신규 임차인이 들어오면 그 돈을 바로 상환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거에 맞춰서 월 이자가 또 발생이 되는데 그것도 동시에 납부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규 임차인에게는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 퇴거를 해라. 내가 꼭 전세 보증금 마련해서 너에게 상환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솔직히 이런 상황이 오면 안 되겠죠. 그 전에 대출을 마련하든 아니면은 부모님 찬스를 쓰든 어떻게 해서든 보증금 마련을 해서 당연히 상환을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항목을 꼭 필수적으로 명심을 하셨다가 역전세 상황이 왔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빌라 역전세 무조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역전세에 맞춰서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드리지 못하는 분들 정말 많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전화 열려 있기 때문에 편하게 전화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